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리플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은 절대 두려워할 때도 아니고 지금은 절대 의심할 때도 아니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런 말씀 드릴 겁니다. 우리 리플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가격적으로 그렇게 큰 변동이 없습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고 우리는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리플 힘차게 그리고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가자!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삼천십 원 아래쪽으로 빠져 내려온다고 하면은 여러분 분할 매수를 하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계속 분할 매수하세요, 분할 매수하면서 저는 막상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기가 좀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구간에서 높다고 생각하는 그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 매수 평균가가 삼천칠십육 원이었죠. 자, 그런데 오늘 새벽에 제가 다시 한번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가는 약간 낮아졌어요. 그런 다음에 잠이 들었는데 그 다음에 좋은 소식이 나왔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분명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좋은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언젠가 만들어질 것이다. 그런 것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마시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소식에 의해서 우리 리플이 다시 한번 끌어올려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지금 현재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을 보면 삼천이백칠십육 원 이렇게 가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삼천백육십이 원 여기는 지금 잘 지켜주고 있단 말이에요. 끌어올려지면서 밑에까지 삼천 원 아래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끌어올려지는 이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지금 현재 흐름 분명히 양호한 흐름이다. 그리고 이 흐름에 우리들이 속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죠. 야, 리플 절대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칠 일, 육 일 이렇게 카운트를 셌어요. 이 카운트를 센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희망을 가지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십 일 후에 갑니다. 오 일 후에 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중간중간에 맞았단 말이에요. 천육백 원대, 이천사백구십오 원대는 오 일 마치고 그 다음에 이천사백구십오 원대는 십 일을 말씀드렸었는데 일주일 만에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카운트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절대 흔들리지 말라는 그런 이유였습니다. 제가 물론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고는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신이 아닌 이상 백 퍼센트는 없겠죠. 자, 이번에도 지금 현재 사 일이면 끝납니다 하고 말씀드린 때가 지금 십이월 팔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디데이 이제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분명히 뚫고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지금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눌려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눌려있는 그 와중에도 잘 버티고 있는 이런 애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 중에 리플이 가장 지금 현재 강하게 가고 있고, 앞서서 보여드렸지만 분명히 여기에서 지금 잘 버티고 있죠. 제가 말씀드린 장대 양봉의 시가만 깨지 않으면 된다. 어떻게? 종가상으로. 종가상으로 깨지 않고 있어요. 우리들이 두려워했던 것이 뭡니까? 야, 이천칠백칠십이 원까지 저가를 찍고 내려가는 이런 모습 정말 무서웠습니다. 어떤 한편으로는 공포심도 들었죠. 그래서 매도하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돌이켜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절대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뉴욕 금융감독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곧 주요 거래소 상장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죠. 자, 이겁니다. 이거 관련해서 한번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상승을 시켜놓고 여기에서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거 좀 우리가 예상했던, 시장이 예상했던 그 시기에 승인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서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리플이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고 있다가 이게 고점 찍고 나서 한 번 정도 이렇게 라운드로 한번 조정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제가 예상을 해드렸는데 지금 현재 그 라운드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중간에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번 받치고, 그러니까 삼천백육십이 원 정확히 받치고 다시 한번 올라왔죠. 그러, 그래서 아, 여기서 그냥 올라가겠구나 했는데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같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단단히 지켜주는 모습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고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만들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는 승인이 됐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우리가 리플이 상승할 수 있는 여섯 가지 이유 중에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지금 현재 단기적인 저항선, 제가 말씀드렸죠. 단기적인 저항선 여기죠. 삼천오백구십 원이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으로 단단한 지지선이다. 근데 이걸 깨고 내려가면 다시 한번 올라갈 때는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저항선 계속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되면은 분명히 뚫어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의심하지 않으셔도 된다. 다시 한번 전고점이었던 그 구간을 뚫어내는 그런 흐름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여기서 매도하는 그런 흐름들은 있지만 여기에서 고래들의 움직임은 그렇게 나쁘지만 않다. 그 부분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천구백이십오 원 여기를 돌파하기 위한 그런 흐름 곧 있으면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량들을 거의 다 잡아먹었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게 계속적으로 물량을 소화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그리고 이 주봉의 흐름을 보면 이렇습니다. 주봉의 흐름을 보면 여기에서 장대 양봉 이때 뽑아냈죠. 뽑아냈고 나서 이 종가상 흐름을 절대 깨지 않는단 말이에요. 깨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일봉상에서도 이렇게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을 깨지 않으면 급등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위에, 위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아래에서 놀고 있는 이 일 번보다 위에서 놀고 있는 이 이 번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자리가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고래들의 움직임 보겠습니다. 자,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면 여기서 보면 바이낸스에서 지금 고래들의 지갑으로 들어가고 있고 업비트에서도 고래들의 지갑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이제 앞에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작은 고래들이 둘이 싸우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에는 다시 작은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은 고래들이 이제 매수 쪽으로 돌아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상당히 아직까지는 강하지만 고래들이 매수세를 점점 더 보이면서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그런데 고래들이 매수하는데 왜 이렇게 급등하지 않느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고래들이 굳이 싸게 살 수 있는데, 그냥 싸게 살 수 있는데 왜 가격을 올리면서 하겠습니까? 충분히 받아 먹을 수 있는 그 가격대, 그리고 그 물량들은 싸게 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얘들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 여기서 보면 여기에서 살 수 있어요. 그냥 내가 뭐 입만 벌리고 있으면 막 떨어집니다. 물량이 떨어지는데 굳이 여기서 내가 가격 올려가면서 비싸게 살 필요는 없다.
충분히 다시 한번 여기서 매수를 한 이후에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래들의 심리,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고래들이 산다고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닙니다. 어느 정도 기간을 가지고 받아 먹을 대로 다 싸게 싸게 아주 싸게 받아 먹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끌어올리는 거예요. 물량을 다 받아 먹었다고 생각할 때 꼭 고래들의 심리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다음에 어떤 코인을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더라도 아, 고래들의 심리가 이러니까 그래 버틸 때, 그리고 여기서 상승하고 조정을 줄 때 아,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버텨야 되겠구나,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캐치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과 리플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이 새벽에 새벽 한 시 십육 분입니다. 이천구백삼십오 원에 또 매수를 했어요. 물론 이천팔백 원대까지 빠지는 그런 흐름 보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이천구백삼십오 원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평균가가 이제 삼천사십육 원까지 됐어요. 자, 수익률이 좀 됐죠. 이제는 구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여러분들과 같이 분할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분할 매수를 하고 계신다. 그러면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삼천백육십이 원 아래쪽으로 빠지게 되면 여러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조금 높아요. 삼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좀 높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출렁거리는 흐름이 만약에 생긴다고 하면 여러분 그때 다시 매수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냥 아, 심훈이 매수했기 때문에 같이 매수하겠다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끝까지 가는 이 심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심훈 믿고 같이 리플 끝까지 가보겠다 하신 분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리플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밤낮을 들여서 책을 하나 썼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리플 혁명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것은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여러분들에게 리플 혁명 관련돼서 전부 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뭐 리플이 상승할 수 있는 여섯 가지 이유부터 시작해서 지난 비트코인 삼 차 반감기 때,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 그 흐름, 비트코인의 흐름과 리플의 흐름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면서 과연 여기에서 우리 사 차 반감기 이후에 지금 리플의 흐름과 비트코인의 흐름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까지 아주 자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일 편에는 리플 편으로 해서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는 분석편입니다. 이 분석편은 뭐냐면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로 고래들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고래들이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기술적인 분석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풀어드렸어요. 자, 여기 보면 이렇습니다. 이 차트를 보더라도 제가 네모 상자, 화살표, 숫자까지 다 만들어서 여기 구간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 구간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책 꼭 받아가시고 다른 코인 투자하실 때도 분명히 이 기술적인 분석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심훈이 직접 쓴 이 리플 혁명 지금 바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이팔사 일오이사로 리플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팔이팔사 일오이사로 문자 리플하고 보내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행남 심훈이었습니다.